어젯밤 방영된 신랑수업 124회는 시청자들에게 충격과 감동을 선사했다. 에녹과 강혜원의 첫 데이트 장면에서 에녹의 예기치 못한 로맨틱한 고백이 화제를 모았다. 이 에피소드는 한국 리얼리티 TV 역사상 가장 놀랍고 인상적인 사랑 고백 중 하나로 꼽힐 만했다. 데이트 도중 에녹은 강혜원을 데리고 길거리 음악가게 앞에 멈춰섰다. 갑작스러운 행동에 혜원은 당황했지만 곧 에녹의 의도를 알게 되었다. 에녹은 가게 안으로 들어가 길거리 가수를 섭외하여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 길거리 가수가 로맨틱한 사랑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을 때 혜원은 눈물을 흘리며 감동했다. 노래가 끝나자 에녹은 혜원에게 다가가 손을 잡고 진심을 담아 말했다. 혜원아, 넌 나의 전부야. 앞으로도 너와 함께 많은 걸 하고 싶어. 우리 둘만. 혜원은 에녹의 진심 어린 고백에 감동하여 눈물을 흘리며 나도 사랑해, 에녹이라고 답했다. 이 로맨틱한 장면은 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두 사람의 진실한 사랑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고 그들의 결혼 결심은 더욱 굳건해졌다. 하지만 이들의 사랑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다음 회에서는 에녹과 혜원이 혜원의 어머니와의 대면을 준비하는 장면이 예고되었다. 어머니는 혜원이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에녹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으며 이는 두 사람의 사랑을 더 험하게 만들 것이다. 에녹은 혜원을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 더욱 노력하며 어머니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결심을 다진다. 에녹의 로맨틱한 행동과 진심 어린 고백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신랑 수업은 다시 한번 방송의 매력을 강조했다. 이 에피소드는 현실적인 문제와 감정적인 충돌을 다루며 진정한 사랑과 가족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에녹과 혜원의 사랑 이야기를 통해 더 깊은 메시지를 전달하며 관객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주었다. 다음 회에서는 혜원과 에녹이 혜원의 어머니와의 대면을 준비하며 그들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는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다. 에녹은 혜원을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 더욱 노력하며 어머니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결심을 굳게 다지고 있다. 그는 자신의 진심과 결연한 사랑을 어머니에게 전달하려고 하며 그들의 미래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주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다. 이는 두 사람의 사랑을 더욱 강화하고 그들의 결심을 더욱 강력하게 만들 것이다. 신랑 수업은 매회 감동적인 러브스토리와 이을 수 없는 로맨틱한 순간들로 시청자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다. 에녹과 혜원의 사랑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줄 것이다. 그날 이후 에녹과 혜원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다. 그들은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내며 서로의 마음을 더욱 이해하게 되었다.
에녹은 혜원을 위해 서프라이즈 저녁 식사를 준비하거나 혜원이 좋아하는 꽃을 선물하며 작은 행복을 선사했다. 혜원도 에녹을 위해 따뜻한 손편지를 써서 그의 마음을 감동시키곤 했다. 한편 혜원의 어머니는 딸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고 있었다. 그녀는 에녹과의 첫 만남을 앞두고 긴장했지만 에녹이 보여준 진심과 사랑의 마음이 누그러졌다. 에녹은 혜원의 어머니에게 저는 혜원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그녀를 평생 행복하게 만들고 싶습니다 라고 다짐했다. 어머니는 그의 진심 어린 말에 감동하여 내 딸을 잘 부탁해요 라고 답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에녹과 혜원의 사랑은 더욱 견고해졌다. 그들은 서로의 가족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며 진정한 사랑과 가족의 의미를 깨달았다. 이러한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사랑과 가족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켰다. 앞으로도 에녹과 혜원의 러브스토리는 계속될 것이다. 그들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며 진정한 사랑의 힘을 보여줄 것이다. 신랑 수업은 이러한 감동적인 이야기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